김건희의 냄새가 나는 부분을 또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인형 메모, 여기에서 일단 정치인들이 쭉 나오죠. 이재명, 조국, 한동훈, 정청래, 김민석. 근데 여기에 한동훈은 어색하죠. 전부 다 민주당 사람들인데 근데 여기 한동훈이 껴있네? 요게 어색하다. 김건희가 한동훈을 무지하게 싫어한다. 이거는 다 알고 있죠. 그리고 최재형 목사님이죠. 디올백. <laughs> 아니, 수거 대상에 최재형 목사? 야, 이것도 감정이 실려 있죠. 그리고 김어준, 양정천? 이건 뭐야? 양정철이겠지. 누군가 불러준 걸 받아 적은 거예요. 여인형의 이 메모는 방첩사에서 작성한 게 아니라 누군가가 불러줬는데 여기에서 김건희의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라는 겁니다. 그리고 노상원 수첩을 보면요. 문재인 전 대통령, 이재명 대표, 조국 전 대표 수거 대상 에이등급입니다. 여기에 조국이 올라가는 것도 조금 이상해. 조국이라는 정치인이 유명하기는 해도 정치적으로 힘이 센 사람은 아닙니다. 근데 문재인, 이재명, 조국이 맨 위로 올라갔어요. 저는 이게 김건희가 불러준 거다라고 의심하는데, 왜냐? 김건희는요, 조국과 그 가족에게 어마무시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조진 거예요. 아시죠? 이게 만약에 계엄군이 만들었으면 조국이 여기 있지 않았을 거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준석. 아, 이준석도 어색하죠. 이준석이 여기 왜 있어? 감정이 실려 있어요. 자, 포고령을 봅시다. 포고령을 보면 김건희의 냄새는 어디서 나냐? 오 번 전공의 돌아와. 사십팔 시간 내로 돌아와. 위반 시 처단한다. 이렇게 써 있습니다. 자, 계엄 포고령에 전공의가 왜 들어가냐고요. 군인들이 만약에 이 포고령을 작성했다면 의사가 중요해? 계엄 성공하면 의사들 조지는 건 아무 문제가 안 돼요. 그런데 포고령에 <laughs> 전공의가 툭 들어가 있는 거야. 김건희가 야, 포고령에 전공의 좀 넣어. 걔네들 말 안 듣고 아우 걔네들 다 쓸어버리고 싶어. 전공의 집어넣어. 김용현이 넣었다. 저는 이렇게 의심합니다. 그리고 가장 이상한 거, 차범근 얘기 드렸죠. 차범근이 수거 대상에 들어있어요. 차범근은 조국 가족들을 위해서 탄원서도 쓰고 에스엔에스에 글 올리고 책도 사고 이런 것들을 쭉 했었거든. 김건희는 조국 가족에게 어마무시한 컴플렉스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죠. 조국을 두둔해? 차범근 니네 가족도 아웃이야. <laughs> 수거 대상에 군인이 차범근을 집어넣겠냐고요. 말이 돼요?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차범근이 들어간 것도 김건희가 집어넣었다. 맞죠? 여러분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말하는 게 맞잖아.